잊혀진 상관에 대한 예의입니다. 이것은 제가 직장 생활인데, 그랜드호텔 제가 재직하실 때 되게 멋있는 그 조리 부장님이 있었어요. 이상대 부장님이 참 일도 잘하시고 다 좋았죠. 다 잘했어요. 그때 김대중 대통령인가 그 제주에 내려와서 호텔에 머무실 때도 그분들이 이제 만찬하고 연회 진두지 다 하시고, 청와대에서도 이제 그분을 좋아했죠. 그래서 뭐죠? 그 경영 뭐 우수상인가 뭐 그런 상을 줬는데, 문제는 그냥 그 조합하고 엮여가지고, 그죠? 조합에서 어떤 빌미를 이제 잡은 거죠. 그렇게 해서 그 부장직에서 물러났는데, 문제는 뭐냐 그러면 세뱃날 되면 저희 직원들이 다 거기 세배하러 가요. 그 부장이고 상관이잖아요. 그게 그때까지도 예의고, 그런데 이제 부장직에서 물러나니까 그 물러난 뒤 세배하러 갔는데 저 혼자만 갔더라고요. 저 혼자만. 그죠? 그 상관에 대한 예의는 전임자가 안 좋게 갔어도 그 밑에 있었으면 한 번쯤은 찾아가 봐라. 이게 상관에 대한 예의입니다. 제가 말하는 예의는 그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